시월 십오일 수요일 아침 묵상 역대하 이십오 장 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 교만한 자의 어리석은 패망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참 안타깝죠. 하나님께서 그 에돔 사람의 그런 전쟁에서 이 아마샤를 놀랍게 승리케 하셨고, 또 아마샤가 그 북이스라엘 용병 은 백만 달란트로 고용한 북이스라엘 용병 십만 명을 선지자의 말을 듣고 돌려보내고 믿음 있는 모습을 보였는데 그 평가처럼 온전하지를 못하여서 결국은 그 전쟁에서 승리하니까 여기 십일, 십사 절 보면 아마샤가 에돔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 세일 자손의 신들을 가져와서 자기의 신으로 세우고 그것들 앞에 경배하며 분향한지라. 그러니까 어떻게 이렇게 빨리 타락할 수 있을까? 그리고 그 십오 절 보면 이제 선지자가 하나님이 그를 사랑하셔서 선지자를 보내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했더니 이제는 뭐라고 그러죠? 십육 절 보면 선지자가 아직 그에게 말할 때 왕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언제 왕의 모사로 삼았느냐. 입 다물라는 거죠. 예, 그래서 입 다물고 하나님께서 이제 아마샤를 버리기로 해서 결국은 북이스라엘에게 수치를 당하고 또 자기 민족에게 예, 죽임을 당하는 그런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아마샤는 하나님을 경험했거든요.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의 군대 십만 명을 돌려보내는 것도 굉장한 믿음의 행위고, 어, 그런데 승리하는 그 전쟁에서 바로 우방, 우상신도 데리고 오고, 왜 아마샤의 속마음은 좀 어땠을까? 이게 지금 이런 거예요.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사람이, 어, 급하면, 어, 염소똥도 먹는다고, 사람이 절박하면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 사람이 절박하면. 그렇죠. 왜냐하면 그 문제를 해결을 받아야 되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우리의 속사람이 새롭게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이 아마샤처럼 그 승리가 우리 삶을 오히려 이렇게 무너뜨릴 수 있는 거죠. 많은 분들은 하나님에게 하나님 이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기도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관심이 있는 건 문제 해결보단 우리의 삶을 진짜 풍요롭게 할 수 있는 우리의 심령을 변화시키는 거예요. 우리의 심령을. 성도들이 자기 영혼에 관심을 두는 게 기독교 신앙의 본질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대부분 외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것에 우리의 마음을 둬요. 그럼 아마샤가 승리한 게 아마샤에게 복이 됐어요? 화가 됐어요? 완벽한 화가 됐죠.
다윗이 압살롬에게 쫓겨가는 게 복이 됐어요? 화가 됐어요? 복이 됐지요. 그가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게 됩니다. 사울이 승리한 게 복이 됐어요? 화가 됐어요? 화가 됐지요. 그가 겸손한 마음을 버리고 여호와께서 그를 선택하신 걸 후회하게 만들었잖아요. 베드로가 예수님께 너는 교회가 되리라 라는 칭찬을 받은 게 화가 됐어요? 복이 됐어요? 화가 됐지요. 그것 때문에 베드로가 결국 우쭐하게 되잖아요. 어, 십자가 못 집니다 뭐 이러고. 우리는 영혼에 관심이 생각보다 없어요. 우리 영혼에. 하, 이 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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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문제 아니에요. 진짜 우리가 날마다 기도해야 될 건 내 영혼이에요. 너무나 열등감이 심하고 너무나 부정적이고 너무나 상처받아 있고 너무나 위축되어 있고 너무나 왜곡되어 있고 비틀어져 있고 상처받아 있고 겁먹어 있는 우리 영혼이 핵심이라고요. 그러니까 기독교가 철저하게 영혼으로 돌아가지 않으면 신앙이 진짜 축복을 누릴 수가 없어요. 모세가 이집트의 왕자가 된 게 복이 됐어요? 화가 됐어요? 화가 됐잖아요. 그의 살인이 복이 됐습니까? 화가 됐, 복이 됐잖아요. 결국은 사십 년을 철저하게 망해서 겸손하게. 그러니까 우리는 관심이 다 어디에 있냐면 그걸 해결해 주세요. 있어요. 근데 하나님의 관심은 영혼에 있다고요. 자, 어제도 이제 어떤 분하고 제가 잠깐 이제 목양적 상담을 좀 했는데 그분에게 동의를 얻어서 이제 제가 얘기할 수 있어. 설교 때 쓰겠다. 부모가 자기의 삶과 이미 성인이 다 됐죠. 결혼해서 자식을 키우고 있으니까 분리를 못해요. 부모가 믿음이 좋으신데. 그러니까 자녀의 행복이 내 행복이고 자녀의 불행이 내 불행인 거예요. 이미 장년이 됐으면 자녀의 삶은 자녀의 삶이고 내 삶은 내 삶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너무 사사건건 자녀의 삶을 다 관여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자녀도 스트레스고 부모도 스트레스인 거죠. 명절이 지옥이었대요. 영혼이 하나님께 자녀를 떠나보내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의 인생도 하나님께서 한 가정을 이루게 하셨고, 그러니까 실제로는 영혼이 문제라니까요.
자, 어제 어떤 분하고 이렇게 대화를 하는데 대화 자체 안에 굉장히 많은 방어가 들어가 있어요. 먼저 막 밀어낸다든지 먼저 공격적으로 막 대화한다든지. 왜 그럴까요? 상처받기 싫어서, 또는 수많은 부정적인 평가에 노출됐기 때문에 내가 먼저 스스로를 부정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무슨 얘기를 이제 하죠. 아유, 밥을 맛있게 먹네요 이러면 대부분의 사람은 아, 예, 음식이 맛있네요 하는데, 밥을 맛있게 먹네요 그러면 아유, 그리고 그 뒤에 아유, 저렇게 먹는 걸 밝히니까 뭐 이런 얘기를 들어왔으니까 먼저 부정적인 거예요. 제가 먹는 거 좋아해요. 저 돼지예요, 돼지 막. 제가 지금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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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 먹, 식탐이 좀 있죠, 막. 아니, 먹는 거, 아, 맛있게 먹네요 했는데 막 식탐이 있죠. 제가 원래 욕심이 좀 많다고 맨날 욕 먹어요, 막. 제가 마음이 너무 아픈 거예요. 얼마나 이 사람이 부정적인 평가에 노출됐으면 그게 상처되니까 스스로를 부정시켜버리는 거예요. 이 영혼에다 하나님이 무슨 관계의 복을 담으며 무슨 가족의 평화를 담으며 무슨 인간관계의 은혜를 담겠어요. 우리는 우리 영혼이 얼마나 축복의 핵심 키인지를 잘 몰라요. 문제가 터지면 정말 절박하게 기도하셔야 돼요. 내 영혼을 변화시켜주세요. 내 영혼을 살려주세요. 내 영혼을 지켜주세요. 내 영혼을 도와주세요. 영혼이 강건하면 문제가 건들지도 못합니다. 영혼 싸움이에요. 수많은 과거의 부정적인 경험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위축된 영혼, 수많은 말의 상처에서 헤어나오고 있지 못하는 상처받은 영혼, 수많은 죄의 결과로부터 자유롭지 못하는, 하나님의 복음을 믿지 못하는 안정되지 못한 불안한 영혼. 어, 예수님 채찍에 맞음으로 내가 나음을 입었다는데 왜 나는 이거 안 낫지? 왜 이거 안 낫지? 그게 낫는 게 예수님 보시기에는 화인 거죠. 우리 영혼이 사는 게 진짜 복이라고요. 우리 영혼이. 바울이 육체의 가시를 없애달라 했을 때 예수님 뭐라고 그래요? 네 은혜가 내게 족하다. 네 영혼이 지켜지는 게 복이란 뜻이잖아요. 우리는 앞밖에 못 봐요, 사람이. 근데 하나님은 전부를 보시면서 안타까워서 얘기하시는 거예요.
저는 솔직히 얘기해서 사울처럼 살래 다윗처럼 살래? 사울처럼 살고 싶지 다윗처럼 매일 얻어맞으면서 살고 싶지 않아요. 그런데 시편은 그 다윗의 인생이 복이래요. 여기도 보세요. 아마샤가 절박할 땐 하나님 의지하고, 저는 아마샤가 믿음으로 해갖고 대단해 보이지만 절박하면 다 이렇게 선택해요. 어느 날 갑자기 선지자가 와서 지나가다 믿는 사람도 스님이 어, 뭐 동쪽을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뭐 이러면 하루 종일 신경 쓰이는 게 사람의 종교심인데, 믿는 자도 갑자기 설거지하다 그릇 깨지면 어우 뭐 그래서 그러나. 그게 사람의 종교심인데 전쟁을 앞두고 이길 수 없는 전쟁에서 에돔하고 목사가 와서 십만 명 물리쳐야 이깁니다. 그럼 안 하겠어요? 한 번쯤 시도하지 않겠어요? 그런데 아마샤의 중심 영혼은 그대로였다. 전쟁의 승리를 위해 기도하지 말고 다윗처럼 엎드려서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내 영혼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랬으면 아마샤가 달라졌을 거예요. 할렐루야. 승리하고 돌아오는 길에 세일의 신들 다 데리고 오고 선지자 입 다물라고 핍박하고 교만하고 전쟁 벌이고 이리 들이받고 저리 들이받고. 제가 목회를 하면서 너무 안타까운 게 많은 성도들이 외적인 것들에 자기의 구원을 적용시키는 것을 굉장히 집중합니다. 환경, 문제, 상황, 질병. 그런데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이 이스라엘의 가난을 해결했어요. 이스라엘의 질병, 예수님이 고치신 사람들 극히 일부예요. 예루살렘 쪽 남쪽에 와서는 치유 사역 거의 안 하시고 설교 사역만 하셨습니다. 가버나움은 워낙 북쪽은 가난한 동네여서 의학이 없고 의술이 없고 대백 팽개쳐진, 그러니까 고치실 수밖에 없었고, 예수님이 로마 정부를 해결했어요. 예수님이 가난한 자를 해결했어요. 예수님 질병을 해결했어요. 예수님 뭘 해결했어요? 뭐 인권평등을 해결했어요. 그러니까 가룟유다가 팔아서 죽인 거예요. 쓸모가 없으니까. 이럴 줄 모른 거지. 예수님 뭐 하셨는지 아세요? 십자가에서 우리 영혼을 살리셨어요. 우리 영혼을 구원하셨다. 우리 영혼을. 우리 영혼을.
제가 간증을 들어보면 참 귀한 간증들인데 그 간증들 안에 하나님이 영혼을 만지신 것들이 너무 느껴져요. 결국은 영혼을 만진 거예요. 본인들의 간증 안에 문제 해결만 이렇게 포장을 해서 그렇지 실제로 들어보면 은혜가 되는 게 실제로 영혼을 만지셨어요. 절망에 있는 영혼을 회복시키신 다음에, 교만했던 영혼을 낮추신 다음에, 상처받던 영혼을 치유하신 다음에. 근데 우리는 이 결과에만 집중을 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영혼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채워달라고 날마다 기도해야 됩니다. 내 안에 있는 쓴뿌리와 내 안에 있는 상처받은 영혼을 하나님이 온전히 어루만져 주시기를 기도해야 됩니다. 모든 사람과의 만남에서 내가 안정감을 누릴 수 있도록 내 영혼을 담대하게 해달라고 날마다 기도해야 됩니다. 교회가 영혼의 문제에 관심을 갖지 않으면 세상 어디서도 영혼이 치유되고 살아날 수가 없어요. 요즘 심리상담, 정신과 상담, 정신과가 유례없는 대부흥입니다. 오은영 박사 프로그램 안 보는, 안 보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뭐 삼 년치 예약이 다 차 있다며? 그건 교회가 한 영혼의 영혼의 문제에 아무 관심을 갖지 않기 때문이에요. 다 문제 해결이죠. 문제는 서울대 병원도 해결합니다. 문제는 미국과 유럽의 유명한 제약회사도 해결해요. 문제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도 해결하고, 문제는 삼성전자도 해결해요. 문제는 빌 게이츠도 해결하고요. 문제는 다 힘이 있으면 해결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영혼은 십자가와는 해결이 안 돼요. 영혼은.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영혼을 온전히 회복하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시기를, 그리고 신앙의 목표와 관점을 다시금 한 영혼, 내 영혼에 관심을 두시기를, 내 마음에 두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